15번은 한 변의 길이가 3x야. 이 3x인 정사각형 모양 색종이에서 A 부분이랑 B 부분을 뺐는데 그림 2의 이 사각형의 넓이랑 같은데 이 가로의 길이가 우리는 궁금한 거야. 가로의 길이가. 그러면은 먼저 여기 이 남은 색종이의 넓이부터 우리는 구해야 되는데, 남은 색종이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에서 이 사다리꼴 넓이 빼고 이 사각형 넓이 빼면 되니까 사다리꼴 넓이는 2x 더하기 4 곱하기 x 나누기 2니까 x제곱 플러스 2x야. 얘가 사다리꼴 넓이. 그리고 이 사각형 넓이는 6이죠. 그러면 9x제곱에서 x제곱 플러스 2x를 빼고 그리고 6을 또 빼. 그러면 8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인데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가 지금 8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 나오는 거니까 2x 마이너스 2랑 어떤 거를 곱했는데 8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 나온 거죠. 이 가로의 길이를 곱했더니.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2x 마이너스 2로, 그러니까 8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을 2x 마이너스 2로 나눈 거니까 얘를 그대로 우리는 나눠줄게요. 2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4x, 8x제곱 마이너스 8x 빼주면 6x 마이너스 6, 그러면 더하기 3으로 빼. 그러면 6x 마이너스 6이 돼서 나머지가 0이 되죠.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몇이 나오는 거야? 4x 플러스 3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가로는 4x 플러스 3. 그래서 답이 4번. 그리고